여러분, 오늘 제가 본문 말씀을 안 읽었는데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기 이 말씀은 어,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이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한 사람은 자기의 너무나 그 의로운 모습으로 인해서 너무나 당당하게 자기의 의로움을 드러내면서 하나님 앞에서 막 자기의 의로움을 어, 막 나열하면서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 감히 얼굴도 못 들고 스스로 자기가 죄인이라고 하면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가슴을 치면서 애통해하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성도의 기도의 모습입니다. 어떤 우리는 어떤 때 바리새인적인 그런 모습으로 기도할 때가 있고 살 때가 있고 또 어떤 때는 세리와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가 의롭다함을 인정받을 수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 너는 너, 네가 의롭다라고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도는, 그런 예배는 바로 세리와 같은 모습, 그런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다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아, 바리새인이다 그러면은 여러분 떠오르는 게 뭡니까? 그들은 자기의 의가 충만한 자들이에요. 자기의 의라는 것은 뭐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예수님 때문에 죄사함 받고 예수님 때문에 구원을 얻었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 자녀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 그 삶 속에 내가 어, 뭔가를 의롭게 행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의롭다, 사람 앞에 의롭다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있어요. 어, 때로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서요, 특별히 이렇게 예, 종교적인 어떤 아주 율법주의적인 그런 교회를 오랫동안 다닌 성도들이나 그런 교회를 보면 뭔가를 지켜야만 하는, 예, 뭔가를 이렇게 하나님 말씀 속에 이렇게 율법을 지켜야만 그것을 가지고 의롭다라고 인정을 받게 되는 그러한 무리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혹 여러분 중에도 그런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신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 율법은 선한 거예요. 율법은 하나님이 주신, 우리를 향해서 주신 계명이에요. 그런데 율법주의는 우리를 교만하게 하고 사람을 교만하게 하고 율법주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내가 율법을 지킴으로 인해서 내가 의로워진다라고 생각하는 거, 그렇게 믿는 거. 내가 율법을 지킴으로 인해서 내가 아, 내가 의인이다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거. 여러분, 그것이 어떤 내 행위를 통해서 내가 의로워진다라고 믿는 것이 바로 율법주의입니다. 율법주의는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그러나 율법은, 율법 자체는 선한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에요. 여러분, 음, 율법, 어, 율법주의라고 할 때 그게 뭔가, 예, 많은 사람들은 율법주의와 그리고 어, 자, 율법, 율법에 대해서 구분을 잘 안 해요. 그럼 오늘 여러분 이 바리새인의 모습이 바로 율법주의의 모습이에요. 내가 아, 한, 뭐 토색 안 하고 또 불의를 행하지 않고 간음 안 했어요. 하나님, 저는 다른 사람들처럼 토색도 안 하고 불의도 안 하고 간음도 안 했어요. 하나님, 나는 저 세리와도 같지 않아요. 그런 것, 하나님, 내가 이렇게 죄를 짓지 않고 저렇게 저 세리 같지 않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 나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 바리새인의 모습 속에서 바리새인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뭐예요? 나는 이렇게 이렇게 살았습니다. 하나님. 나는 이런 이런 일 이렇게 의롭게 살았습니다. 죄를 안 짓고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난 의롭습니다. 스스로 자기가 자기를 의롭다라고 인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스스로 자기가 자기가 의롭, 너는 의롭다, 나는 의롭다라고 이렇게 칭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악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를 죄인에서 의인으로 옮겨주시려고요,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죄 없으신 몸으로 죽게 하시고 그리고 부활시키셨어요. 승천하게 하셨어요. 이제 다시 오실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주님으로, 나의 구원자로 믿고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모셔드릴 때, 그분을 믿을 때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죄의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이 보실 때 이제 너는 죄를 사함받은 의인이다 라고 인정을 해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의는 이런 것이에요. 우리가 뭔가를 행해서 뭔가를 지켜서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의로운 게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의로워졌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에게서 어, 의심이 되지 되면 안 돼요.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죠? 예수님을 믿죠? 그런데 예수님을 믿으면서 여러분이 때때로 불의를 행해요. 때때로, 때때로 짓지 말아야 할 죄를 행해요. 그리고 나면 여러분 마음에 찾아드는 게 뭡니까? 나는 하나님에게서 떨어졌어. 나는 죄인이야. 아, 난 하나님 싫어하실 거야. 하나님, 난 하나님 얼굴 보기 두려워. 여러분 속에 찾아드는 마음이 바로 이런 것이죠. 그리고 뭔가 하나님과 여러분 분리된 것 같고. 그럼 여러분 거기에서 여러분이 생각을 바꿔야 될 게 뭐냐 하면, 여러분이 혹 죄로 인하여 넘어졌을지라도 여러분은 여전히 예, 하나님 앞에서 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은 바로 예수 하나님께서 칭해 주신 그 의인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그러한 죄에 넘어졌을 때 주님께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난 하나님 얼굴 보기 두려워, 피해. 아담처럼 나무 뒤에 숨어. 하나님 얼굴 낯을 피해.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자의 행위예요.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내가 의로워졌다라는 것을 믿지 못하는 자의 모습이에요. 자기의 행동으로 의로워질 수 있다고 믿는 자. 내가 뭔가를 꿋꿋하게 항상 죄짓지 않고 서 있어야만 내가 의롭다라고 자기의 그런 의를 가지고 뭔가 하려고 하는 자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물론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면 죄책감이 들어옵니다. 죄책감은 죄를 지을 때 찾아와요. 그러나 그 죄책감으로 인하여서 내가 하나님을 떠나라고 하나님 그 죄책감을 주는 게 아니라 그 죄책감은 내 죄를 깨닫고 내가 잘못한 것을 알고 그리고 돌이켜 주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 뭔가를 하나님 앞에 죄를 행했습니다. 주님, 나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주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리라고 하는 사인이에요. 여러분이 죄를 졌을 때 두 가지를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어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하나는 하나님을 피하여 숨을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와서 자복하고 엎드려 회개할 것이냐, 주님의 긍휼함을 구할 것이냐, 그분이 나를 위해 피 흘려주신 걸 여전히 믿고 내가 비록 아직도 육신을 입은 연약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믿음이 연약하여 넘어져 죄를 졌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고 내가 죄인이라고 고백하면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실 거라는 것을 믿는 믿음. 여러분, 그것이 믿음 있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에게 믿음이 있다라고 할 때 그것이 있는 자가 믿음 있는 자예요. 그것이 여러분에게 있어야 돼요. 그럼 이 마지막 시대는요, 혼란의 시대예요. 어떤 것이 맞는지 여러분이 분명한 믿음 안에 서 있지 않으면 말씀을 날마다 지키는 것이 믿음, 이게, 이게 의로운 건지, 아니면 예수 한번 믿으면 영원한 구원이라고 했는데 이게 믿음인 건지, 무엇이 맞는 건지 여러분이 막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돼요. 여러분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 예. 어떤 자가 의로운 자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는 그가 비록 죄를 졌을지라도 하나님께 돌아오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니까. 그걸 잊지 마셔야 돼요. 여러분이 혹 죄를 져서 넘어져도 그걸 잊지 마셔야 돼요. 그럴 때 여러분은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다시 주님의 보혈로 씻김을 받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린 그 보혈은요, 그때 그 십자가에서 흘린 그 보혈은 계속해서 지금도 여전히 흐르고 있어요. 우리는 죄를 지을 때마다 그 강에 와서, 그 보혈의 강에 와서 들어가서 씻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죄사함을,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고 용서함을 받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의 삶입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어기지 않고 다 지킬 수 있어요? 하나님 말씀? 못해요. 못해요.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우리가 그걸 할 수 있다면 예수 오실 필요가 없죠. 그러나 그걸 이룰 수 있는 인, 인간 가운데, 사람 인생 가운데 어느 누구도 그걸 이룰 수 있는 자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 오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이 오셨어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아, 한번 복음 듣고 예수님 믿고 어, 그때 그때 죄 용서받은 거 그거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가 또 넘어질 수 있지만 죄를 질 수 있지만 주님께로 돌아올 때마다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실 것을 믿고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할 때마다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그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믿어야 돼요. 하나님은 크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자비하신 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의를 입은 자로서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내가 뭔가를 이루려고 하는 이 바리새인 같은 그러한 자가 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하나님의 그 사랑을 잊어버리면 내가 의로운 것 같아. 내 스스로가. 내가 교회 생활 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했다고 이제는 말씀도 좀 알고 이제는 율법도 좀 말씀, 계명도 좀 안다고 해서 내가 뭔가 그 가운데서 산다고 해서 어느 사이에 나도 모르게 내 마음 가운데 내가 이렇게 지, 만들어 놓은 규율과 원칙과 규칙들 그런 모든 것들을 가운데서 살면서 이제 예, 교회 가운데서 아직 어린 자들, 아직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자, 온전하지 못하고 부족한 자들, 그런 또 세상 사람들, 이렇게 하나님 알지 못한 세상 사람들 볼 때 저 저 저 저 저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어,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 에휴 쯔쯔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산다고 하면서 교회에서 오래 다녔다고 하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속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잣대와 기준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내가 내 기준으로 내 의로움의 기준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죄를 범할 때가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한두, 한 번 이상 다 져봤죠, 그런 죄를. 그게 저와 여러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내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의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알아야 될 게 의라는 것에 대해서 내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킨다고 해서 그게 나를 의롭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 자체가 내가 지켰기 때문에 그 행위를 가지고 내가 의로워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나는 누구를 판단할 수 없어요. 그죠? 나는 누구에게 너 나같이 살아라. 너 나같이 살아. 너 그거 왜 그렇게 못해? 그렇게 나를 갖다 대, 내 기준을 갖다 대고 그 사람에게 그걸 요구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의로우니까 나를 내 기준에 맞춰라 라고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다 아세요. 각 사람을. 그리고 사람의 의로움은 겉으로 드러나는 게 아니에요. 물론 주님의 말씀대로 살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기도생활 열심히 하고 겉으로 보여질 때 아우 저 사람은 굉장히 깨끗하다, 의롭다. 우리가 우리 나름대로 알고 있는 지식으로 판단할 수 있어요. 물론 기도하고 주님께 여쭤볼 수도 있고요. 그러나 진정한 의로, 의로움과 의롭지 않음은 오직 한 분만이 아세요. 여러분 중에 누가 의롭고 누가 의롭지 않은지를 오직 하나님만 아세요. 그분만이 판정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판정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심지어 나 자신이라 할지라도 내가 나를 의롭다 의롭지 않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그걸 말씀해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의로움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옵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의를 믿는 자, 그러한 자가 의로운 자예요. 내가 비록 아직도 나, 내 마음 가운데 어떤 누구를 조금 미워하는 마음이 있어. 그런데 내 마음 안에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인 것을 믿어. 내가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게 인정해 주셨다는 걸 믿고 있어. 그럼 이 사람은 의인이에요? 죄인이에요? 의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의에 대해서 빼앗기지 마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속에 아직도 부족함이 있고 연약함이 있고 죄를 지을 만한 가능성과 그런 모든 예, 죄에 대한 어떤 그런 그 근성들을 갖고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의인이 되었다는 걸 믿는 믿음이 있다라면, 그리고 여러분이 예배 가운데 계속해서 주님 앞에 나오고 있다라면 여러분 하나님이 보실 때 의인이다라고 인정해 주시는 것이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의는 우리 어떤 행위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살아야 돼요. 의, 의롭게 인정함을 받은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준행하며 살아야 돼요. 그런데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것에 대해서 또 우리가 제대로 잘 알아야 될 것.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고 했으니까 지켜야 된다. 그건 자기 의를 이루는 사람밖에 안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해야 하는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너무나 크고 너무나 감사해서 이제 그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뜻이 뭘까? 이제 나를 위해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의 그 뜻이 뭘까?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걸까? 내가 어떻게 하면 지옥 가지 않도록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주님의 뜻에 합한 삶을 사는 걸까? 그걸 알아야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라면 그걸 알기에 힘써야 돼요. 그게 맞잖아요. 여러분, 그죠? 그게 맞잖아요. 우리가 정말 제정신이라면, <laughs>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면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알고 그분의 뜻이 뭘까를 우리가 찾아서 어떻게 하면 내가 그분의 뜻대로 살까, 이 부분을 우리가 고민해야 한다는 거죠. 그게 마땅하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그런, 그런 동기로, 그런 의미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뭘 지켜서 의로워지는 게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나를 의롭게 만들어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해서 감사해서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 뜻대로 살까요? 주님, 무엇이 주님을 기쁘게 하는 겁니까? 무엇이 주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겁니까? 주님, 저에게 알게 해주세요. 기, 성경을 읽으면서도 그런 기도를 하고 말씀을 들을 때에도 그런 마음으로 듣고, 그럴 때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삶의 순종의 삶들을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신다는 것이죠. 그것을 여러분이 들을 때마다 그 삶을 살려고 힘쓰는 거, 기도하면서 주를 의지하여 그 삶을 살려고 힘쓰는 게 바로 하나님이 원하는 성도의 삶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또 그 삶은요, 살아도 되고 안 살아도 되는 게 아니에요. 아, 나는 연약해서 못해. 그거는 또 하나님 앞에 믿음 없는 모습입니다. 그거는 불신앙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불신앙의 끝은 뭡니까?
지옥이에요. 하나님 믿지 못하는 거. 예. 하나님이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하셨는데 성령을 의지하여 너희가 내가 온전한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내가 거룩한 것 같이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우리 스스로는 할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령을 통해 그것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우리 삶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여 따라가는 삶은 성령을 의지하여 그분을 의지하여 예, 예수님을 의지하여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의 믿음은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성령님 도와주세요. 예, 성령 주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세요. 성령님 내 삶의 주인 되어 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여러분의 삶을 그분께 의탁하는 거죠. 그리고 그분을 쫓아서 순종하며 살기를 힘쓰는 거죠. 이것이 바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는 의, 의의 옷을 입은 자의 그 순종의 삶입니다. 근데 이, 이 의가 여러분에게 헷갈리면 안 돼요. 여러분이 자꾸만 의를 내가 만드는 것이다. 내가 뭘 어, 이, 이렇게 행동으로 함으로 인해서 내가 만드는 것이다라고 할 때는 여러분은 계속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섰다가 넘어졌다가 섰다가 넘어졌다가. 그러나 여러분 믿으세요. 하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오늘 여러분이 이 교회의 성전에 앉아 있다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라는 증거, 증거입니다. 여러분을 주님께서 연약하지만 붙들어서 아직도 온전한 믿음 안에 서 있지 못하는 자들이 있지만 그러나 주님 붙드셔서 여러분을 하나님이 원하는 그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자리에 세워주시기 원하여서 여기 이렇게 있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모양을 어떤 죄의 짐을 지고 어떤 삶을 살다가 왔을지라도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오면 그냥 그분께 여러분을 드리세요. 그분께 여러분을 고백하세요. 여러분을 그냥 자백해 드리세요. 예, 자수하여 광명을 찾으세요. <laughs> 여러분의 죄를 숨기지 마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있는 남몰래 지은 죄, 또 남몰래 마음으로 어, 지은 죄 숨겨두지 마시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냥 자수하세요. 그게 여러분이 의로워지는 길이에요. 그분만이 여러분의 죄를 씻어주실 수가 있어요. 그분만이 여러분을 그 죄에서 건져주실 수가 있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예배 안에 나오면, 주의 성전에 오면 항상 여러분 그냥 하나님 앞에 여러분 자신을 다 보여드리세요. 하나님 나 이런 사람이에요. 하나님 나 이랬어요. 하나님 내 속에 이런 게 있어요. 그런데 난 주님 앞에 이런 것들 때문에 주님께 관계가 막히기 원치 않아요. 주님과 관계 멀어지기 원치 않아요. 주님 나 도와주세요. 죄를 씻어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그냥 여러분의 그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그냥 드림으로 인해서 그분이 여러분을 보시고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아, 내가 용서했다. 내가 너를 씻어주었다. 이제는 자유해라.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근데 그 사랑은 여전히 흐르고 있는데 많은 성도들이 그 사랑에 뛰어 들어가질 않아요. 그냥 그, 그 사랑의 강 언저리에서 이렇게 물만 구경하고 있어요. 어, 물만 구경하면서 아휴, 저기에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그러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런 어리석은 모습들을 이제는 버리세요. 하나님을 믿으세요. 여러분이 고백하며 회개하면 용서해 주세요. 어떤 죄도 하나님 다 용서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생명 주시고 희생하셔서 주신 그 생명을, 그 십자가의 그 의를 여러분 헛된 것으로 만들지 마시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스스로만 의로워지려고 하는 게 예수님이 이루신 의를 헛되게 만들어요. 여러분이 죄 회개하지 않고 그저 마음에 숨겨놓고 그냥 교회만 왔다 가고 왔다 가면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여러분이 헛되게 만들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왜 아픈지 아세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 몰라줘요. 하나님 너무 사랑하시는데 그 사랑을 너무 헤아리지 못해요. 자꾸 자기 수준의 사랑으로 생각해. 내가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만큼 하나님도 그렇게 나를 사랑하실 거라고 생각해. 사람은 어때요? 나한테 잘하면 사랑하고 나한테서 떠나가면 잊어버리잖아요. 예. 나한테 눈에 보이고 잘하면 예쁘고 마음이 가고 사랑하고, 내게서 멀어지고 없어지면 또 안 사랑하잖아요. 이게 인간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그게 아니죠. 하나님을 한 번 사랑하고요, 그 사람이 싫어 버려, 싫어 스스로 자기가 하나님을 떠나가지 않는 한은 영원히 끝까지 사랑하신 하나님. 그 여러분은 어디 있어요? 지금 성전 밖에 있는 자가 아니고 성전 안에 있는 자죠. 하나님을 등지고 떠나버린 자가 아니라, 배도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사랑하여서 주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서 나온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그 사랑은 여전히 유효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요. 그리고 자유하세요. 죄사함 가운데서 자유하세요. 눌림 가운데 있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용서하십니다. 자꾸만 여러분을 여러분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평가하고, 내가 이러니까 하나님이 싫어하실 거고, 내가 이러니까 안 되고, 난 이러니까 어? 뭐가 되는 일이 없고, 자꾸만 자기를 그렇게 자기 스스로 점수 매기고 평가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럴 때 많이 있죠. 어, 자기가 자기를 막 점수 매겨 평가해. 어떤 때는 너무 높은 점수 주고, 어떤 때는 너무 낮은 점수 주고. 너무 높은 건 교만이에요. 너무 낮은 건 낮은 자존감이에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에게서 다 버리시라는 거예요. 우리의 점수는 주님이 매기세요. 그래서 그 주님이 매긴 점수에 우리의 가치가 있어요. 내 존재의 가치가 주님께 있어요. 내가 평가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에 대한 것도 내가 점수 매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매기세요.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철저하게 내가 주님의 것이라는 것을 믿고 그런 믿음의 기초 안에 우리가 서면 사단이 와서 어떻게 우리를 유혹하고 속이고 넘어뜨리려고 해도 우리는 넘어지지 않아요. 잠깐 기우뚱했다가도 아니지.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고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있지. 하나님 내게로 도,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나를 받아주시지. 그걸 믿는 믿음에 딱 서게 되시는 거예요. 죄 가운데 넘어졌을지라도 여러분 좌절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죄에 넘어졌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 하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지. 예, 그 탕자처럼 하나님께로 돌아가야지. 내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야지. 여러분 그걸 가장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이 마귀에게 속지 않습니다. 언제나 주님은 여러분을 맞아주세요. 주님을 원해서 주님 앞에 그 사랑을 원해서 그 용서함을 원해서 나오는 주의 백성들, 그러한 자는 누가 되었든지 하나님 다 맞아주세요. 그 사랑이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좀 믿어드리세요. 그 사랑을 여러분 좀 믿으세요. 제발 여러분 스스로가 자기를 막 괴롭히지 마시라는 거예요. 자기를 괴롭히지 마세요. 또 자기 스스로 의로워지려고 너무 애쓰지 마세요. 여러분이 주님 안에서 성장해 가시면 돼요. 오늘 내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럼 괜찮아요. 삼십 퍼센트만 하세요. 계속 성장해 가시면 돼요. 주님을 더 알려고 힘쓰고 주님의 사랑 안에 머물면 내년에는 사십 퍼센트, 내후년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주님 오실 때까지 이루어 가면 되잖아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데 여러분이 이루도록 이루어 가면 되잖아요. 성령 안에서 하실 수 있어요. 우리 스스로가 하는 게 아닙니다. 바리새인 같은 자가 되면 안 됩니다. 세리와 같은 심령을 가지세요. 그러나 그 세리와 같은 심령을 가지, 가지되 늘 그 자리에만 머물면 안 돼요. 거기에서 성장해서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 기뻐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셔야 돼요. 그러나 주님, 항상 우리 하나님이 받으시는 자는 하나님 나 의롭지요? 하나님 나, 당, 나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의롭게 살고 있어요. 하나님 나는 십일조도 드리고요. 하나님 나는 예, 금식도 하고요. 하나님 나는 저, 저 세리같이 저런 죄도 짓지 않아요. 하나님 나 이렇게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거는 정말 잘난 척하는 기도예요. 절대로 겸손한 기도가 아니고 절대로 진정한 감사가 아니에요. 하나님께 감사한 게 아니고 자기가 나 이렇게 잘났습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자랑하는 거예요. 굉장히 교만한 기도죠. 이런 기도 하면 안 돼요. 행여라도 여러분 마음 한구석에라도 아 그래도 내가 저 사람보다 낫지 그런 마음 버리세요. 아 그래도 내가 좀 응? 응?
행여라도 여러분 마음에 여러분보다 믿음 없는 가족을 보면서 아유, 내가 저 사람보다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낫지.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니까. 그런 생각 벌, 그게 바로 바리새인 같은 그런 마음이에요. 그런 마음들을 우리가 내어 버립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의는, 나를 의롭다고 하신 의는 내 공로로 된 게 아니에요. 내가 뭐 하나님 앞에 잘 보여서 된 게 아니에요. 조금 먼저 교회 와서 하나님 먼저 조금 먼저 알게 된 것뿐이잖아요. 그게 감사한 거지. 왜 내가 저 사람보다 내 스스로 나아, 나은 것이 감사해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 나를 만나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빨리 교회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게 진정한 감사죠. 그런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진정한 기도를 우리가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바리새인과 같은 그런 마음들을 우리가 내어버리고요. 진정한 하나님의 의로 여러분이 덧입으세요. 붙잡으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성전에 나오면 하나님 앞에 무거움으로 올 수 있어요. 예, 두려움으로 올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이 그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고 자백하고 하나님이 나의 의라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의라고 선포하면서 여러분이 나아갈 때 그것들을 여러분이 다 씻음받고 진정한 자유함 속에서 찬양하고 하나님 경배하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우리 주임제교회 성도님들은 당당하셔야 돼요. 그 어떤 교회 성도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계셔야 돼요. 이렇게 많이 사랑을 이야기하는데 제가 예배 예배마다 여기 올라와서 하나님 여러분 사랑한다고 계속 말하잖아요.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세요. 그리고 믿으세요. 제발. 마음을 활짝 열고 사랑을 받아들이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도 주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십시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어, 여러분 우리가 한 일, 이 분 정도 같이 기도합니다. 여러분 안에 주님께 좀 고백할 것들을 고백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흔들리고 있었던 것이 있었더라면 이제 분명하고 확실한 믿음의 고백을 주님께 드리세요. 주님이 나의 의라고, 예수님이 나의 의라고, 어, 나는 나 스스로 의로울 수 없다라고 주님께 고백하고, 또 그 의를 의심했던 자가 있다라면 그것들을 회개하고 주님 앞에서 당당하게 일어서는 기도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